연금아 놀자! 국민연금 나눔교실 친구들 안녕! 친구들이 국민연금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서 연금이도 기뻐. 그럼 국민연금 나눔교실 연금골든벨 본선 현장으로 가볼까? Let's go!
네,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응원의 힘을 받아서 힘차게 연금 골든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문제인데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난이도 중 8번 문제입니다.
정답 확인.
제 생각보다 훨씬 많은 친구들이 맞춰줬는데요. 문제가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 기부금 정답 맞춘 친구들 축하드립니다.
와, 역시 난이도 상이네요.
와! 지금부터 럭키 드로우 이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우리 지역 아동센터.
성산 지역 아동센터입니다.
예, 기은 지역 아동센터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국민연금 나눔교실 연금골든벨 영광의 1등이 된 친구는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전량지역아동센터 이은지 친구가 1등을 차지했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